네, 반갑습니다. 울린입니다. 오늘은 12월 11일 월요일이고요. 현재 시각은 오전 9시 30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지난주 목요일에 업데이트로 별 내용은 없었는데 U가 추가되고 나서 저는 이제 펫 스텝업 소환 이벤트를 하지 못했고 많은 분들은 진행을 하셨던 것 같아요. 제 결투장 전투력 순위가 300등대였는데 이제 400등대 중반까지 확 밀렸습니다. 좀 상당히 많이 밀렸고, U 자체를 이제 상위권에서 사용하시는 것도 있지만 U를 가지고 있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이제 스펙 차이가 좀 많이 나서 그런지 제가 지난주, 어제 말고, 그 지난주에는 되게 쉽게 레전드 주차를 했었거든요. 근데 이번 주는 살짝 살짝 위험했습니다. 살짝 위험해가지고 간신히 간신히 주차를 했고요. 지난주엔 거의 2시간 전에 주차해놓고 까먹어도 레전드 주차를 했었는데 어제 같은 경우는 막판에까지 좀 약간 애매했던 한 1승 차이? 1승 차이만 났어도 아마 실패했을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어찌됐든 성공을 했습니다. 오, 좋아요. 응원도 간만에 성공했던 것 같고, 태그매치도 좀 아쉽게, 이게 태그매치는 이제 결투장 레전드 주차하는 것보단 확실히 어렵죠. 606등으로 슈페 1로 마무리가 되었고요. 근데 지난주 시즌 제한 규칙이 조금 빡센 편이었고 이번 주는 아예 밴이 없네요. 그러니까 좀 더 빡셀 수도 <laughs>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좀 모르겠습니다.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길드 명이 바뀌었습니다. 리시오 길드에서 불패로 변경이 되었고요. 제가 길드를 옮기거나 한 건 아니고 전체적인 길드명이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 결투장 결산, 결투장이란다. 길드전 결산 때, 5등? 좀 아쉬운데? 라고 했는데 <laughs> 이번 시즌 진짜 어처구니 없게도 전설 길드, 유형 길드, 크루 길드를 만났어요. 그러니까 지난 시즌으로 쳤을 때 1등, 3등, 6등을 만났는데 너무 센 거예요. 너무 <laughs> 세가지고 크루 길드랑은 이기기도 하고 지기도 하고 했는데 9승 2패로 지난 시즌 마무리했다면 이번 시즌은 지금 이미 3패를 했습니다. 네.
앞으로 매칭이 좀 수월하겠다라는 측면이 있긴 하겠지만 아무튼 쉽지 않고요. 네. 괜히 지난 시즌 딱 결산 때 5등 아쉬운데 이런 말을 해서 그런지 약간 벌받는 느낌도 살짝 있습니다. 어찌됐든 루비는 벌써 오늘자 거 받아서 거의 9만 개에 근접을 하게 됐고요. 또 바뀐 사항이 있죠. 결투장 PVP 전투력이 좀 더 직관적으로 표시가 됐게 바뀌었습니다. 저는 제가 80만은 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해방역에서 해방석으로 오픈하는 것 중에서 제가 이렇게 PVP 전용 옵션에 해당되는 것들, 그런 것들은 좀 소홀히 한 측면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좀 차이가 확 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79만은 뭔가 숫자가 좀 마음에 안 들기도 해가지고 80만대인 분들이 대부분이거든요. 제 친구들 같은 경우는 고양이님은 거의 90만에 근접하고 이번 시즌 챌린저로 마무리 하셨어요. 챌린저 3등으로 마무리 하신 것 같은데, 저와 친분이 있는 다른 이제 비슷한 스펙대 분들이 다 저보다 훨씬 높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혼자서 벌거벗고 헤엄치고 있었다라는 게 들통이 난 약간 그런 느낌인지라, 이제는 PVP 투력도 표시가 되겠다. 좀 열심히 PVP 투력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장에 해방석으로 찍어줄 수 있는 것들 그런 거 찍고 갱신을 하게 되면은 좀 눈에 보일 테니까 올리는 맛도 좀 있을 것 같아요. 재밌을 것 같습니다. 딱 저거가 추가가 된 시기도 적절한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자, 일단 주간 매주 교환해야 될 게 많으니까 교환을 해주고요. 이번 주는 좀 약간 심심하게 지나갈 것 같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도 딱히 별건 없고 이벤트로도 딱히 기대되는 게 일단은 없는 상황이어서 다음 업데이트인 21일 업데이트 때 이제 크리스마스 업데이트 이런 것, 크리스마스랑 신년 업데이트 이벤트 이런 것 좀 기대를 해보고요. 아마도 11월 초에 반열사가 나왔죠? 아닌가? 11월 중순에 나왔나?
갑자기 가물가물한데? 바네사가 나왔던 시기가 그래도 월 말은 아니었기 때문에 1월 4일에 50이 나올 가능성도 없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18일에 나올 가능성도 있는 것 같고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또 1월에 나온다고 한 건 확실해서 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적당히 뽑을 겁니다. 이번에는 50은 바네사에 좀 과투자를 한 경향이 있기 때문에 50은 한 마리만 뽑고 나머지는 그냥 영혼의 정수를 소모하는 쪽으로 현재로서는 생각 중입니다. 좀 성능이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무과금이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는 없는 상황이라서 자, PVP 전용 옵션들을 조금 찍어주도록 할게요. 공격 쪽 말고 방어 쪽 먼저 해주는 게 맞으려나? 제가 지금 아무래도 덱 형태가 연이 방덱이다 보니까 방어력 쪽을 찍어주는 게 맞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뭐야, 이거 안 찍었구나. 그러면은 좀 모아 놓을게요. 지금 해방석 있는 거 그대로 쓰지 않고 모아놨다가 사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더 효율적으로. 도감 같은 경우도 펫 성장 도감에서 이제 PVP 옵션이지만 중요한 것들, 그런 것들을 좀 신경을 써줘야겠네요. 근데 이건 못 참지. 미스벨벳, 미스벨벳, 오케이. 깡 방어력이 오르는 건 또 못 참죠. 미스벨벳, 미스벨벳. 얘 찍어줘야 되는데 부족하네요. <laughs> 이번에는 못 찍어주겠고 다음에 마저 좀 찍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잡화상점 들어가서 이벤트 패키지 구매해주고요. 신화강화석이랑 희귀 전설패 소환권, 지도, 골드가 좀 남으니까 요즘은 이것도 사고 있습니다. 전설 등급 제작재료 소환 상자. 안 사는 게 맞는 것 같긴 해요. 골드가 없으신 분들은. 근데 제가 지금 4억을 들고 있는데 골드바로 10억을 세이브를 하고 있어서 좀 상대적으로 여유가 있다 보니까 저것까지 구매를 해주고 있습니다. 저기에서 이제 황제의 칙령서가 2개 정도 나와준다면은 나쁘지 않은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영광의 증표가 제가 연마제를 한번 샀어요. 연마제 사는 게 그다지 효율이 좋다라고 생각하진 않는데 지난달에 연마제 하나를 샀음에도 지금 벌써 15,000개 정도 모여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가 아니지. 신규 개방악세 출시가 머지 않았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자, 구매할 거 얼추 다 구매를 해줬고요. 핫, 까비. 아, 투구 3개까지 오반가? 괜히 무리하는 것 같기도 하고. 자, 일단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녹화 시간이 10분이 지나갔네요. 이번 주도 뭐 별게 없어가지고 사실 저도 녹화를 하면서 좀 이야기할 거리가 있고 앞으로 기대되는 것들이 있고 좀 그래야 2개 나왔어요. 좋고요. 그래야 좀 즐겁게 이야기를 하는데 뭐 카니발 할 때는 그래서 제가 카니발 퀘스트 진행 중에는 매일 녹화를 하고 그랬었죠. 지금 같은 경우는 뭐 결투장 결산 하는 거 말고는 크게 의미가 없는 상황이라 아, 이거, 이, 아, 아니다. 이거나 하나 더 받자. 네, 그런 상황인지라 좀 라이트하게 하고 있다라는 점. 레벨업 할 게 있네. 팔라노스. 이러면 투력 조금 오르겠네요. 잠재 찍어주면서 9만까지 될 것 같습니다. 자, 1459만까지 달성을 했고요. 와, 이거 어제 하셨네.
자, 일단은 이렇습니다. 제가 지금 메타가 약간 일레니아 덱으로 바뀌었다라고 인지를 하고 있긴 해요. 그런데 일레니아가 50레벨이라서 제가 덱을 바꿔가지고 사용할 수는 없을 것 같고, 저는 지금 현재 이 덱으로 좀 버텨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연이 60이 좀 멀기도 했고, 연이 60까지 어느 정도 더 성장할 여력이 있으니까 좀 길게 보고, 그리고 아마 그 신화 확장되는 거는 1월에 될지 3월에 될지 제가 기억이 잘 안 나네요. 3월에 된다고 얼핏 들었던 것 같은데, 3월에 되게 되면은 그건 또 그때 맞게 전부 다 4신화로 덱이 구성이 되겠죠. 그러면 저는 일단 현재로서 생각하고 있는 거는 아일린, 바네사, 레이첼, 연희 이런 식으로 되거나, 아일린, 바네사, 일레니아, 레이첼 이런 식으로 1군 덱이 구성되지 않을까 현재로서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또 모르죠. 50 같은 거 나와가지고 50이 그 한 자리 차지하지 않으면은 이제 다른 덱이랑 상대가 안 되게끔 할 가능성도 있죠. 그런 건 또 나와봐야 아는 거고, 그때그때 맞게 최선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앞으로는 좀 중요한 게, 펫 step up 소환 이벤트만큼은 되도록이면 풀로까지는 아니더라도 1500뽑까지는 어떻게든 하는 방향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때마다 좀 스펙 차이가 많이 나고, 그 펫 하나 그리고 펫 3개 이 도감 차이가 워낙 심해가지고 이게 곧 스펙이다. 신화 영웅은 펫 스펙을 어느 정도 갖추고 난 뒤에 천천히 맞추는 게 이제 무과금이 해야 될 방향성이다. 이런 식으로 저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거에 맞게 한번 좀 장기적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3주년인 게임이지만 저는 4주년, 5주년을 생각을 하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도 별 내용도 없는 영상이었지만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또 근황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